잠언 삼십 장은 아주 유명한 아굴의 잠언, 아굴의 기도가 포함된 장입니다. 이제 내일로 잠언 강의를 마치게 될 터인데 정말 주께서 우리 인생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한 장 한 장 새벽마다 잠언의 말씀, 지혜의 말씀, 우리 하나님 지혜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배워 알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유명한 이 아굴의 기도 이전에 아굴이 행한 그의 그 신앙 고백에 대해서 먼저 살펴본 후에 그의 기도를 보려고 합니다. 아굴이 뭐라고 합니까? 먼저 자신의 무지함을 고백하죠. 자, 이 절을 보세요. 참으로 나는 짐승같이 무지한 사람이니 사람이라면 응당 깨우쳐야 할 것들을 나는 미처 깨우치지 못하였다. 사실 아굴은 성령의 감동과 지도를 받아 오류 없이 잠언의 말씀을 기록한 자가 아닙니까? 그런데도 또 그가 이디엘과 우갈을 함께 앉혀놓고 가르치는 선생이었어도 난 사실 지혜롭지 못하다, 나 무지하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겸손한 자의 고백이요, 은혜 이제 받기에 준비된 사람의 태도입니다. 저 잘 모릅니다. 저 무지하고 무력합니다. 이렇게 고백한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지혜와 힘을 얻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렇지 않은 사람이 나와 있죠. 좀 뭡니까? 눈을 치켜뜨고 거짓을 행하는 사람, 위선을 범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아굴은 그런 사람과는 대조되는 인물인 것 같습니다. 그의 자기 겸손은 계속 이어지죠. 나는 지혜를 배운 적도 없고 또 지극히 거룩하신 분에 대해서도 아는 것이 없다. 배워서 한 것은 있겠지만 나는 그분에 대해서 제대로 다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책 한 권 띄었다고 하나님 다 안다 하는 사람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죠. 지혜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신앙 고백대로 기독론의 몇 가지 핵심 사항을 논할 수는 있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뭐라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다 안다 하겠습니까? 우리는 여전히 땅에 있는 피조물일 뿐입니다. 이런 자세일 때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고 이렇게 엎드릴 때 예배의 태도로 주님을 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기도는 시작도 안 했어요. 그의 신앙 고백은 아주 깊은 자기 비하와 겸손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 이제 자기가 충분히 내려갔어요. 이제 그는 하나님을 높입니다. 어떻게 높이나 보세요. 사 절 봅시다. 마치 욥이 고백한 것 같아요. 또 욥이 욥기의 말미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들은 그런 말씀 같아요. 하늘에 올라갔다가 하늘에서 내려온 자가 누구인가? 이리저리 부는 바람을 손으로 움켜쥐고 있는 자가 누구인가? 온 세상의 모든 물들을 자기 옷자락으로 감싸고 있는 자가 누구인가? 온 땅의 모든 경계선을 그은 자가 누구인가? 만일 네가 그 사람을 알고 있다면 그의 이름이 무엇이며 그의 아들의 이름은 무엇인지 나에게 어디 말해보아라. 성부와 성자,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창조주십니다. 표현이 좋죠. 바람을 손으로 움켜주시는 분, 온 세상의 물을 자기 옷자락으로 감싸시는 분, 온 땅의 모든 경계선을 그으시는 분. 이런 자 있느냐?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 우리 주님의 승천과 성육신을 얘기하는 것만 같아요. 그러니까 이 본문이 얘기하는 건 명확하죠. 이렇게 크신 분, 하나님 외에 너 아는 분 있느냐? 난 없다. 오직 그분밖에 없다. 이 잠언의 지혜는 그분에 대한 것이요, 그분 자체이다. 아굴은 자신을 충분히 낮추고 그분을 충분히 높입니다. 그분의 광대하심을 논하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품뿐만 아니라 그분의 그 외적인 사역, 즉 그분의 말씀도 온전하고 탁월하며 아름답다고 얘기합니다. 오 절 보세요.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순전하고 그분께서는 자신을 믿고 의지하는 자마다 견고한 방패가 되어주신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행위에 대해서 얘기하죠. 그분의 사역이죠. 시편 기자가 말한 것처럼 일곱 번 정련한 은처럼 그분의 말씀은 순결하고 달고 교훈을 주고 힘이 되고, 또 그분은 자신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견고한 방패가 되어주시니 말씀대로 시행하시는 복되신 분이다. 좋으신 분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육 절 보세요. 너는 그분의 말씀에 무엇 하나라도 더 보태지 말아라. 그렇지 않으면 그분께서 너를 심히 책망하실 것이고 너는 거짓말쟁이가 되고 말 것이다. 아, 이거, 이거 우리 성경론 할 때 많이 다루는 근거 본문이죠. 아굴의 기도예요. 아굴의 고백입니다. 자, 아굴의 고백은요, 아굴의 신앙 고백은 먼저 자신의 부족함 고백하고 하나님의 높으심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고 그분의 사역 행하신 일을 고백하고 경고로 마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뭐 넣거나 빼지 말아라. 왜냐하면 그분은 지혜 자체시요 온전하신 분이기에.
취향대로, 입맛대로 하나님을 재조정하지 말라고, 그분을 경배하고 예배하고 찬양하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굴의 기도가 이어져요. 나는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다. 오 하나님, 이 몸에 주님께 두 가지를 간청하오니 내가 죽기 전에 꼭 이루어 주소서. 그는 죽음 이후에 대해서의 삶에 대해 구하지 않아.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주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데 정말 간절히 바라는 거예요. 어, 이게 뭘까? 볼까요? 모든 위선과 거짓이 내게서 멀리 떠나가게 해주소서. 이게 첫째고요. 또한 나로 하여금 너무 가난하게도 너무 부유하게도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내게 필요한 양식으로 부족하지 않게만 먹고 살게 해주소서. 첫 번째 그의 간구, 정말 간절히 주께 매어 달리는 이 땅에서의 소원 첫 번째는 위선과 거짓을 멀리 떠나보내달라는 것입니다. 위선과 거짓은 이제 뒤에 나오죠. 바리새인처럼 체하는 것, 되지 못하고 된 척, 된 척하는 것. 주님, 저의 신앙 고백 듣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마땅히 알 만큼 알지도 못하고 무지하며 오류에 쌓인 연약한 자인 것을 깨닫게 해주소서. 이게 겸손이죠. 이 겸손을 유지하게 해주시고 그 대신 위선과 거짓은 멀리하게 해주십시오. 그럼 그런 사람을 봤나 봐요. 또 자기가 그렇게 대화받던 경험도 있었던 것 같아요. 주님, 위선과 거짓, 예수님이 가장 싫어하셨던 바로 이거. 위선과 거짓. 우리 예수님은 진실이요, 진리셨는데, 지혜셨는데 저로 하여금 위선과 거짓의 길로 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야, 첫 번째 기도 제목이 이래요. 그리고 나 자신을 봅니다. 여러분, 나는 얼마나 위선 덩어리인지요. 다른 사람 눈 의식하면서 아닌 척하지만 사실은 그러고 있죠. 하나님 앞에서 한다 하지만 사람 눈을 더 의식하죠. 거짓은 어떻습니까? 나를 변호함네 하면서 일을 꾸며내죠. 나는 참 가망 없는 자입니다. 또 그의 기도는 너무 부유하지도 너무 가난하지도 않게 하시고 필요한 양식으로만 부족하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마치 주기도처럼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것입니다. 있으면 좋은 거 아니라 필요한 거. 야, 우리 같으면은 부자 되게 해주세요 할 텐데 아굴은 그렇게 기도하지 않아요.
근거를 이렇게 댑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잔뜩 배불러서 주가 누구란 말이냐 하고 주님을 부인할까 염려스럽고, 또 내가 너무 가난하게 되면 도둑질을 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염려스럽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오 절에 나온 것처럼 살이 쪄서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발로 차고 버린 여수룬처럼 될까봐 아굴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주님, 저는 저 자신을 믿지 않습니다. 너무 부유해지면 이거 내게서 온 거 아니냐, 느부갓네살처럼 헤롯처럼 교만할까 두렵습니다. 저는 이 교만을 자신, 이 교만 앞에 자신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너무 배부르고 너무 부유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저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필요한 것만 주십시오. 여러분, 그러니까 수준 차이가 너무 나는 거예요. 나랑 우리랑 아굴은 너무 차이가 나요. 이런 성도가 될 때까지 하나님은 쉬지 않고 우리를 훈련시키십니다. 또 반대로 너무 가난하면 도둑질을 해서 하나님 이름을 욕되게 할까 염려스럽습니다. 그건 아주 구체적으로 상황을 전제하고 있어요. 너무 가난하게 되면 그것도 주님 뜻으로 받아들일 터인데 제가 연약해서 도둑질을 하다가 걸리면 제가 거짓말을 하거나 위증을 하거나 순간적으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주님의 영광에 먹칠할까 두렵습니다. 그런 일이 생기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런 사람을 봤나 봐요. 여러분이 아굴의 기도 제목 두 가지를 마음에 새겨보세요. 위선과 거짓을 멀리하게 해주시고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말게 하시고 필요한 것으로 채우소서. 이게 주기도하는 우리의 태도인데 우리 사실 그렇지 않죠. 그 돈 가지고 어떻게 살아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아닙니다. 신자는 하나님이 직접 먹이십니다. 직접 입히십니다. 우리의 수고의 복을 주셔서 그렇게 우리를 먹이십니다. 이 아굴의 기도를 보면 우리 충격을 받아야 돼요. 한참 멀었구나. 아주 멀어도 한참 멀었구나. 무작정의 기도부터 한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광대하심 앞에 엎드러지며 자기의 부족함을 고백하며 이 기도로 나아가요. 여러분, 우리가 배워요. 주님을 배웁니다. 성경을 배우고 교리도 배우고 책도 읽어요. 이런 기도로 마무리되고 있나요? 참, 이 기도는 아름다운 찬양이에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솔로몬이 구한 것 이외에 더 주신 것처럼 아마 아굴에게 더 주셨을 것 같아요. 진실로 이게 우리 기도가 되기 바랍니다. 주님, 너무 많아서 교만할까 두렵습니다. 너무 적어서 주님께 누를 끼칠까 두렵습니다. 저로 하여금 지극히 만족하게 하소서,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주님만으로 만족하게 하소서. 이게 우리 기도가 되어야 되고요. 제가 주일에 기도했잖아요. 사실 팀 켈러의 고백에서 제가 영감을 받은 겁니다. 바로 지금 내가 누리는 것이면 하나님이 필요해서 주신 것이고, 지금 나한테 없다면 하나님이 안 필요해서 허락 안 해주신 것으로 알고 만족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또한 위선과 거짓을 벌레 보듯 흉측한 물건을 보듯 멀리하는 것. 위선과 거짓 뭐 다 하는 거 아닌가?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싫어하시면, 주님이 증오하시면 위선과 거짓 흉내도 내지 않겠습니다. 저를 도우소서, 이렇게 간구하는 겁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보세요. 그분은 불공정한 재판정에서도 위선과 거짓을 멀리하셨고 마지막 숨을 거두실 때까지 정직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으로 만족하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이 행하신 일을 보고 만족하셨습니다. 우리도 그분 안에서 만족해야 돼요. 한달 복달하고 이것은 바른 신자의 태도가 아니에요. 더 가지고 싶어가지고 아이들과 함께 있는 시간에도 폰만 들여다보고 전화통만 붙들고 있고, 예배해야 될 날에 욕심에 눈이 멀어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도 멀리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삼십 장을 오늘 읽고 또 읽으면서 겸손을 배우시고 주 안에서의 만족을 배우시고 십자가 부활로 만족합니다. 제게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내주하시는 성령님 계시니 나는 걸어다니는 주의 성전이요, 나는 지금도 괜찮습니다. 주님 계시니까 만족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